왕의 유산은 왕위를 계승한 그의 후손에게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하나님은 아합의 아버지 오므리 왕조의 종말을 선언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봇의 이야기는 불의를 은폐하기 위해서 경건함과 합법성을 사용하는 것에 대해 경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합과 이세벨에 대해 매우 오래 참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이킬 수 있는 아주 많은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아합은 자기 뜻대로 하겠다고 고집을 부립니다. 아합과 이세벨은 자기들이 하나님보다 더 잘 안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교만하고 이기적이며 우상을 숭배하는 부부에게 형벌을 내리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시며 거룩하시기 때문에 죄를 벌하시기도 하시지만 또한 완전한 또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죄에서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 모든 기회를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잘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공의로우신 주님의 그 사랑으로 회개하고 축복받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